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0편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자신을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 누구도 주 하나님과 견줄 수 있는 존재가 없다라고 고백을 하면서 마음껏 찬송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본문 1절의 시인의 고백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1절에서 기다리고 기다렸다는 표현은 원어로도 같은 단어가 두 번씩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인이 얼마만큼 기다렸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기다림은 또한 시간이 전제로 되는 행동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시인이 또한 기다려왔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기다림은 간절한 기다림이지만 분노에 찬 기다림도 아니었고 상대를 공격하기 위해서 오랜 시간 동안 억울한 마음과 불완전한 마음으로 오랫동안 참고 기다렸던 그런 기다림도 아니었습니다. 시인의 간절한 이 기다림은 반드시 시인 자신에게 다가와 주실 분이 아직은 자신에게 오시지 않은 상황에서 그를 반드시 찾으러 오실 그분을 믿고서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잠잠한 기다림이었습니다. 그렇게 시인의 기다림에서는 잠잠한 기다림이 보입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26절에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라고 말합니다. 이사야 30장 18절에서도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라고 말씀합니다. 반드시 찾아오실 그분을 기다리면 그 기다림은 언제나 시인에게 있어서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요동치 않는 잠잠한 기다림입니다.
또한 오래 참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고린도후서 6장 6절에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에베소 4장 2절에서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에서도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구원하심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보이는 기다림은 잠잠히 오래 참으면서 구원하여 주실 그 분을 기다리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드시 오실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서 이루실 그 아름다운 구원을 향하여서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가지고 신자들은 오래 참고 잠잠히 기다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습은 사랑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 사랑의 속성 중에 나오는 그 속성이 바로 사랑은 오래 참고라는 속성이며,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성령의 열매에서 나오는 그 속성에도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영성과 충성이라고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참으로 오래 참으시는 분, 사랑하며 참으로 오래 참으시는 분, 하나님의 사람이 동일하게 고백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셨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목적은 죄인을 구원하여 주시기 위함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레미야 15장 15절에 여호와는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아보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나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해 내가 부끄러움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라고 고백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6절에서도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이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15절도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라고 알려줍니다. 그렇게 참으로 오래 참으시며 사랑으로 오래 참아주시는 분, 죄인을 그토록 오래 참고 기다려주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셨다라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만난 사람들은 동일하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이 그토록 간절한 마음으로 자신을 반드시 찾아와 주실 것을 믿고 소망하면서 잠잠히 오랜 시간 동안 참고 기다리고 있는 분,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셨을 뿐만 아니라 신자 개인에게도 다윗의 하나님으로서의 여호와 하나님, 그 시인의 하나님이 바로 오늘 시인이 고백하는 자신이 그토록 참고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입니다. 본문 1절에서 귀를 기울이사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표현은 상대를 향하여서 자신의 몸을 쭉 펴다 또는 그것을 향해서 어떤 신체를 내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를 향하여 그러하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시인 자신을 향하여 그러하다고 고백을 합니다. 시인 자신을 향하여서 몸을 기울여서 가까이 하여 주고 계시는 분, 그러한 행동을 보이시고 계시는 분, 그분을 바로 시인이 잠잠히 소망하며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난받고 있는 시인을 향하여서 그토록 가까이 다가오고 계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그 하나님께서 무엇을 들으셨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바로 자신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다고 고백을 합니다. 시인의 부르짖음은 고통으로 인하여 비참하고 절망적인 절규가 아닙니다. 시인의 부르짖음은 도움을 구하고 있는 간절한 외침입니다. 시인 자신이 큰 위기에 빠져 있어서 자신의 주위를 둘러보니 더 이상 스스로는 헤어나올 수 있는 방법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큰 어려움 가운데 지금 시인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이러한 위기에 빠져 있는 자신을 반드시 도우러 오실 분이 계시니 그 분을 향한 굳건한 믿음을 가진 상태에 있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오래 참으면서 자신의 구원자를 향하여서 큰 소리로 도와주시라고 외치고 있는 울부짖음인 것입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56절에서도 그가 고백하기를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라고 애절한 간구를 합니다. 도와줄 이가 하나도 없어 보이는 곳에서 스스로의 절망에 빠져서 두려움과 근심과 또한 걱정으로 번민하면서 의미 없이 비참하게 울부짖고만 있는 그런 고통스러운 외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시인 자신을 구원하러 오실 그 구원자를 믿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큰 외침과 간구의 소리인 것입니다. 그렇게 시인 1절의 고백이 다음과 같이 들립니다. 어느 날 시인이 큰 위기에 빠져서 스스로는 더 이상 이 어려움을 헤어나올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헤어나올 수 있는 기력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그렇지만 여전히 나를 구원하러 오실 그 하나님을 절망하지 않고 소망 가운데 오랜 시간 동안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그러나 낙심하지는 않습니다. 이 위기에서 건져내서 자신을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여 주실 구원의 그 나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다립니다. 여호와께서는 반드시 자신을 도와주실 것이기에 그는 끊임없이 간절히 부르짖고 소리칩니다. 참으로 그리하였더니 구원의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하여서 가까이 몸을 기울여 가까이 다가오셨고 자신의 그 애절한 간구를 들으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구원의 일입니까? 본문 2절에서 시인은 자신의 부르짖음을 듣고서 참으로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고백합니다. 시인이 자신이 빠져있는 그곳은 웅덩이와 수렁이라고 말합니다. 이곳은 분명 어떤 얕은 물가나 작은 구덩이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깊은 구멍, 그곳에 빠져있고 원어에 보면 소리를 내며 웅웅거리며 울려대는 곳과 같은 한참 깊은 진흙으로 된 구덩이와 같은 곳이라고 말합니다. 그곳에서는 도무지 자신의 힘으로는 빠져나올 수 없는 곳이라는 곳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구원자이시며 참으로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깊은 웅덩이에 빠져있는 자신에게 오시어 자신을 끌어올려 주시고 그의 생명을 구원하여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23편에서도 시인은 자신이 죽을 수도 있을 것만 같은 그 위기에서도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그를 구원하시는 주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찬송하는 모습을 봅니다. 시편 23편 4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본문에서도 또한 시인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완전히 자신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참으로 기쁨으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자신의 극심한 어려움과 위기가 있었지만 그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믿음대로 그에게 친히 다가와 주셔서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52절 이하에 나의 원수들이 이유 없이 나를 새처럼 사냥하는도다. 그들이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지며 물이 내 위로 머리 위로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뢰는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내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고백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만난 예레미야의 고백입니다. 본문의 시인에서 시인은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또한 자신을 반석 위라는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그곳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곳이며 그의 걸음을 견고하게 하여 주시는 곳이라고 우리에게 고백합니다. 이 반석은 세상 속에 있는 곳이며 그러나 안전한 곳입니다. 또한 하나님 자신이 스스로 그의 반석이 되어주시는 온 세상 중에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신명기 32장 4절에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무엘하 22장 32절에서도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라고 고백을 합니다. 시편 93편 22절에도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 그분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신뢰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셨으며 영원한 구원의 반석이시며 가장 안전히 거할 수 있는 반석이시라고 지금 하나님의 사람들이 동일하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반석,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자신이 어떠한 구원자이신지를 알려주시는 성령을 부어주시는 가장 안전하고도 풍요로운 반석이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또한 알려주십니다.
고린도전 10장 4절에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라고 고백을 합니다. 가장 안전하고 가장 풍요로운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시며 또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자는 그 반석이신 하나님 위에 안전히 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 반석 위에서 시인은 휘청거리거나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자신을 확실하게 반듯하게 세워두셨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죽음의 구덩이에 빠져들지 않도록 이처럼 크고 단단한 바위 위에 자신을 세워두셨다라고 고백을 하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그 찬송의 고백을 들려 올려드립니다. 3절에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라고 노래합니다. 그의 찬송은 참으로 새 노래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노래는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았음을 노래하며 부르고 있지만 자기 자신이 구원받았다는 것으로 인하여서 자기 자신에게 찬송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찬가가 아닙니다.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을 뿐이며 흑암뿐밖에 보이지 않았던 곳에서 자신을 건져내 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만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거룩한 고백이었습니다. 찬송의 대상이 구원받았음을 알고서 서 있는 자기 자신에게도 있지 않았고 자신의 구원에게도 있지 않았으며 그러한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큰 일을 행하신 구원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새 노래로 부르는 찬송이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어려움 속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문제도 해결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노래하고 자랑하는 것은 자신의 문제가 해결받았음을 자랑하고 자기 자신을 스스로 뿌듯해하고 자랑스러워합니다. 그 모든 문제, 어려움들 해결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셨고 그들의 생명과 어려움을 지켜주신 분도 하나님이셨지만 그들의 고백은 문제 자체를 해결한 자기 자신에게 있고 그 문제를 참으로 해결해 주시는 구원자 하나님께는 관심을 돌리지 않는 어리석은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신자는 자신의 구원을 하나님께서 이루셨음을 알고서 이 구원이 너무나도 큰 구원이었음을 알기에 세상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받은 그 구원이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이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배하며 새 노래를 올려드립니다. 그의 마음에는 원수들이 파놓은 구덩이에 자신을 던져 넣었지만 자신이 죽음에서 건져냄을 그 원수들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보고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될 것이라고 지금 말합니다. 더 나아가 그러한 구원자 여호와를 사람들이 의지하게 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의지하게 된다는 단어는 원어로 믿다, 신뢰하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시인은 지금 그의 구원받음으로 인해서 자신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으며 죄악된 행실을 저지른 사람들을 향하여서는 두려워하게끔 만들고 있고 그들로 하여금 자신의 그 구원자이신 하나님께로 회개하며 돌아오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하심을 알려주고 있고 그러한 구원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자신을 구덩이에서 건져내지 않고서 또한 그들이 돌이키지 아니하면 자신이 그 구덩이에 빠져서 영원한 고통 중에 머무르게 하실 수도 있는 무서운 분이심을 알고서 공의로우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고 회개의 복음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 하나님을 믿으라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는 사람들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고 외치면서 예수님 구원자 자신에게로 돌아와 하나님께로 나오라고 그토록 회개와 구원을 외치셨던 복음의 많은 메시지들과도 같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절에 예수님 말씀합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말씀합니다.
모든 역사와 구원을 일으키시면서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에게로 돌아오라고 회개하고 자신에게로 돌아와 구원을 받으라고 지금 메시지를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동일하게 그가 만난 구원하신 하나님을 외치며 사람들 하여금 돌아오라고 지금 복음의 메시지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구원의 새 노래를 여호와를 향하여서 마음껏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4절에서 자신과 같은 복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의지하고라는 표현에는 믿음의 그리고 신뢰라는 뜻을 담고 있는 명사와 또는 놓고 있고 만들고 있다는 그런 뜻을 담고 있는 동사로 이루어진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믿음과 자신의 신뢰를 다른 곳에 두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두고 있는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믿음이 세상에 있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두고 있는 자, 그것 자체만으로도 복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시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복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교만한 자, 곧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하는 자를 향하여서 나아가지 않고 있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교만한 자를 향하여서 부러워하고 있지 않은 자가 지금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거짓에 치우치는 자, 곧 겸손하지 아니한 자, 거짓 행위, 거짓말, 거짓 마음에서 그것을 내버리고 돌아서지 아니하는 자를 따라가지 않는 자, 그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따라가지 않는 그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시인 자신이며 그렇게 시인은 하나님으로부터 참으로 많은 복을 받은 사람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은 그 구덩이에서도 여전히 자신의 믿음과 신뢰를 세상에 두지 않고 하나님께 두고 있으며 자신을 그렇게 악으로 내몰고 죽음의 위기로 내몰고 있는 그 악인들을 부러워하지 않고 거짓으로 행하는 자들을 바라보고 있지 않는 자신을 향하여서 자신은 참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5절에서 시인은 또한 자신과 같은 사람을 향하여서 큰 구원의 배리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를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시인 자신이 분명 자신의 삶 속에서, 이스라엘 삶 속에서 그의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구원들을 베풀어 주셨는지를 경험하였습니다.
원수들의 공격, 그들의 심지어 성공적으로 보이는 승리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늘 자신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구원해주시고 또한 가장 안전한 바위 위 하나님께로 자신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났고 구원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럴 때마다 이 구원하심은 참으로 사람은 결코 할 수 없는 신기하고 놀라운 일들이었습니다. 그렇게 기적과도 같은 일들이었습니다. 시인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생각들은 참으로도 많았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자신의 자녀를 구원하실 수 없는 그 어떠한 상황도 없었으며 반드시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선하신 방법으로 가장 안전하고 완전하고 확실하게 자신의 자녀들을 위기로부터 구원하여 주시고 그들의 앞날을 인도하여 주신 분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에 대한 확실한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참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 안에서 성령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 히브리서 9장 14절에 말씀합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라고 고백을 합니다. 구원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죄를 떠나 악인을 미워하고 참된 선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의 행실을 따라 그분을 따라 하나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을 각 사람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은 계속해서 고백하고 찬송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일들 요한복음 21장 25절에 보니 예수께서 행하시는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큰 일들, 성경 기록된 큰 일들, 그 하나님이 우리 각 사람과 믿음의 공동체에 보여주신 모든 큰 일들이 너무 많고 앞으로도 많을 거라고 우리에게 알려주며, 그러나 그 모든 많은 일 중에서 실패로 끝난 일들은 단 하나도 없으며 언제나 완전한 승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어져 왔고 또한 앞으로도 성령으로 모든 신자들 안에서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지금 하나님 사람들 우리에게 믿음의 확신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오늘 또 그 예수님 주께서 보내주신 성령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악으로부터 지켜주시고 가장 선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는 길을 알려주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많은 새 노래를 기쁨으로 올려드리는 복된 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죄악된 본성으로 세상에 끊임없이 기웃거리고 하나님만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그 어리석음 있는 저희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영원한 승리와 만족과 하나님의 구원의 큰 일들을 끊임없이 알려주시는 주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도 주 안에서 그러한 복된 많은 새 노래의 고백들이 우리 심령으로부터 울려 퍼지는 아름답고 복된 이 하루가 되도록 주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